십.
자, 굽니다.
이게 사죠, 이거는?
네, 그게 사예요.
네, 그건 사예요.
삼 오요.
굽니다.
육, 육.
십.
십구, 육, 사.
사.
음.
아, 두근두근.
갑니다.
아, 너무 가볍다.
자, 자 이거.
너무 가벼운 느낌.
아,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아, 그 다음 저죠?
네.
음. 뭔가 무거운 거 없나?
이게 뭐가 보여, 이거.
아, 이거 가볍네. <laughs> 음.
어?
어?
자, 이거, 이거 갑니다, 이거. 어?
이거보다, 이거보다 무겁다.
예.
이거 좀 느낌이 좀 좋은데, 이거?
자, 고르시죠.
어, 일단은 캡틴이 보이네요. 캡틴, 아, 일 번인가요, 이번? 아니요, 일 번은 토르예요. 네, 슈퍼팅.
펜이 있어가지고.
아, 레어.
레어.
좋은데? Common이랑 uncommon. 아, 걔는 슈퍼팅 포커스가 없죠. 어, 슈퍼팅 비전하고 토르. 비전도 있어요. 네, 투명화되는 비전하고.
어?
뽁뽁이가 있다.
어?
어? 어? 설마?
뽁뽁이가
체이스?
진짜? 진짜 커?
왠지 번개가 보인다.
아, 토르 블랙 위도우 체이스네.
와.
아, 내 거다. 내, 내 거다. 내 거다. 예, 원하는 체이스들만 딱 나왔네. 야, 체이스 간만에 기분이가 좋네요.
야,
이미 나올 차례긴 했는데.
좋아 좋아, 내 거. 제 그린랜턴들을 원하실 수도 있어요.
그게 있기 때문에 없는 게 있기 때문에.
한다고 프라임이랑 같이 살게요.
어?
컷.
어?
어?
아, 프라임인 줄 알았네.
음, 뭐예요?
아,
아, 개구리 토르.
네. 아니요, 레어예요. 프라임이 있는, 프라임이 있는 버전.
두
어제
쟤는
번째 타노스 슈레다.
오, 타노스 나왔다. 아,
최소가 두 개?
아, 아니 슈레예요, 타노스.
아니요, 슈레, 슈레, 타노스.
타노스는 슈레.
아, 이번 장 출이에요?
아,
예.
아.
아 아쉽다.
좋겠다.
아, 이거 좋다. 저 이거 원했어요.
아, 나도 가지고 싶었던 슈레였네.
왠지 내가 수레 같은 느낌이죠? 자, 지금 수레 하나 안 거죠. 수레 하나 두 개. 느낌 왠지 느낌 왠지 제가 제가 수레 같은데?
뭐죠? 아, 레어구나.
키드로키.
캡틴 마블. 잠시만요. 카드 때문에 안 보여서.
없네요. 이렇게 아. 돌려서. 일단 제가 레어 하나.
레어 하나.
아, 제발. 여러분 수레 하나만 나와줘. 제발 수레 하나만 나와줘. 제발 수레 하나만 나와줘.
과연? 과연? 어, 캡틴 슈레.
발키리다.
발키리. 아.
아, 완성 안 나오면 돼.
뭐가 나왔나요?
응, 레어고.
로키, 로키. 제발, 난 투레어 느낌인데, 느낌이?
어? 아, 투레어다. 큰일 났다.
선이신가요? 후신가요?
제가 선을 하고요.
네.
일단 수송하겠습니다.
네.
어, 뭐 이렇게 와, 와, 오지 마. 무서워, 오지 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오지 마요, 오지 마. 이러지 마요. 어, 저긴, 저기도 막 오는데?
막 그냥 가시네.
이분도?
그냥 막 살려야지.
이분도? 무서워,
빠르게 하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 여기서 여기로 볼 수 있잖아. 일 층 대 이 층으로 볼 수 있죠. 일 층에면 이 층 보는 거죠.
그냥 뭐 다 헤비라고 하는 걸로 하는 게 제일 낫겠네요.
네.
수성에서
아니, 아니, 게다가 아까 세 개만 했다고 했잖아요.
뭐가요?
아까.
위에서 세 개만 쓴다는 거 아니야?
아, 세 개로 할까 네 개로 할까 고민 중이었어요.
아, 아, 아.
엔드입니다.
네.
따로 뭐 리더십 할 게 없고, 아, 리더십 이제 처음에 하는 거니까. 아, 이거 먼저 굴릴게요. 이거 하나만 굴릴게요.
아, 네. 그 토큰 만드는 거.
네, 두 개.
네.
이 여섯 개 있어야지 한번 소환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오겠습니다. 네.
네, 여섯 개 있으면 하나 소환할 수 있어요.
네, 잠깐 봐도 돼요?
두 개.
블레이드 얘는 그냥 근접용이겠지 당연히.
이게 더해지는 거죠? 턴마다.
블레이드 투.
그, 한 다음에일걸요, 아마 걔가.
네. Summon token equal to
아, 미친 랠리 있으면 살아나?
아, 여섯 개 쌓이면 그냥 프리 액션 주고 제거하고 그거죠.
네.
랠리 있으면 살아난다고? 미친 거 아니야?
어디 보자.
음.
Telekinesis는 없고 리더십은 어차피 무조건 플러스 일이니까 상관없고.
참. 알았어, 이거 이거 하시더라.
러닝샷.
끝.
러닝샷을 하면은
아, 쟤 너무 무서워요.
음, 칠, 팔, 구,
너무 무서운 것이에요. 아, 너무 무서워.
음,
아, 너무 무서운 것이에요. 어? 샀을 때 너무 개무서운데?
음,
아, 너무 무서워요. 너무 개, 너무 개무서운데? 리더십이 없네.
발밑에 있는 오브젝트는 여전히 부술 수 있는 거죠.
네, 부실 수는 있습니다. 여전히.
<coughs> 근데 이제, 아, 이제 인도미가 아예 의미가 없죠?
이렇게 와서요.
그냥 다 그냥 방패 표시로 바뀐 거죠?
인도미, 네, 인도미 이제 아무도 없어요. 파워 코스믹 있으면 할 수는 있어요. willpower가 따로 있는 거 아니면요.
음, willpower를 준다가 아니죠, 이제.
으아.
네, 이제 없어요, 그거.
그냥 옛날, 옛날로만. 그냥 옛날 캐릭터는 그거 상관없는 거죠, 그냥.
옛날 캐릭터도 요거 마크는 이제 willpower 안 굴리고요.
이렇게 와서 쏘는데 슈퍼센스에다가 임페르비우스에다가 내가 어떻게 부시죠?
willpower를 가지고 있는 애만 돼요. 이제 이게 그냥 기본 심벌이라서.
그러니까요.
어쩔 수 있죠. 어쩔 수 있는 애가 있었나 봐.
음,
음, 그건 아니야. 쟤부터 제거하고. 삼천 삼 명이니까 다 공격을 먹어요.
음, 일단 얘 아우디스로요.
네.
얘 인페르비우스 줄게요.
네.
그리고 얘가 프리 액션 줘서 자이언트 낼게요.
네.
자이언트 러닝샷 하나 일, 이, 삼, 사, 사,
아,
사,
아, 쟤는 슈퍼센스 있어서. <laughs> 음.
삼, 삼, 사, 오, 육. 러닝샷 해서요. 이렇게 two target에서 쏠게요.
아, 자이언트니까, 오케이.
네, 자이언트라서 보여서요.
네.
런징 십일.
네. 아, 얘는 안 보이지 않을까요?
방어.
벽에 막혀 있는데?
얘, 그, 커도 elevated 지역 무시해가지고, 크면은, 아웃도어라서.
아. 그러니까 그게 높은 데에서, 높은 데, 아, 그럼 이- 이렇게도 보이는 거네요?
네, 서로 보여요.
오케이. 하시죠.
맞을 거예요? 맞나? 혹시 모르니 한번 볼게요.
안 나오네, 제가.
그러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아서 이게 벽 뒤에 이제 있는 거니까.
사이즈 파워표를 보면 알 수 있어서.
빨간색이 자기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냥 이제 무시로 그냥 표시해버리면은.
네. 써있잖아. 내가, 상대가.
아, 상대가 나오면?
오포, opposing을 써있잖아, 여기.
아, 여기 떠있구나. 이거 칼로 그냥.
응, opposing 캐릭터가 응. 응, 응.
아, 그러네. 아, 아니잖아. 아닌데요? 상대가 스윙 시키면 안 돼?
Opposing 캐릭 여기, 어, 이 조건 단 조건 써있잖아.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육 하나 떼어주세요.
괜찮아요. 코밍 하고 있습니다. 아, 저 타노스 어떻게 이기냐, 너.
일단 일단 아닌 것 같으니 일단 빼고요.
아, 아니, 안 보이니까.
안 보이는 것 같아서.
토르까지는 보이는데.
여기까지. 네?
아, 토르도 안 보일 거야. 여기 지나가서. 어? 이러면은 얘도 다시 <laughs> 갈게요.
예.
이제 되는 줄 알고 간 거라서. 일단 그냥 얘가 자이언트 돼서 수송만 할게요. 일, 이, 삼, 사,
아, 형 타노스 별 능력도 없네.
뭐라고요?
이, 일, 이, 삼, 사,
타노스 별 능력도 없어요. 무슨 소리야, 그거는. 저 이게 그거죠. 얘가 킹가리 무시고 얘가 그건가?
오,
보조체 무시.
수송.
얘가 캐릭터 무시?
네, 수송할게요.
캐릭터라니까. 어. 괜찮네. <laughs> 다 있는데?
네.
아, 그래도 지역 무시 맞다네. 아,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바로 수송. 네. 끝내겠습니다.
나 한번 때리고.
구하겠습니다. 일단 토르 리더십 실패고요.
네.
요거.
네, 얘 에너지 쉴드 선택할게요. 그리고 아, 없구나 지금.
네.
네, 하시면 돼요. 계속.
예. 얘 소환 토큰 이, 사네요.
네.
사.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은
별거 없다, 블레이드. 너무나 무서운 것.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가 얘 이렇게 수송해서 여기로 오고,
네.
얘는 걸어서 가니까 다섯.
네.
얘는 수송해서 일로 올게요.
얘 어떻게 뭔가요, 근데?
얘요?
이렇게.
사블 에너지 Explosion 같이 쓸 수 있나요?
아, 이렇게 너무 수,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쓸 수 있죠, 이제.
같이 쓸게요.
올게요.
네.
여기다가.
네.
아, 여기다 얘한테 일 타겟으로 쓰면은 얘네한테는, 아, 이게 옛날, 옛날 그거 맞아요?
네. 이제 무조건 그냥, 그냥 무조건 이 댐이에요.
예, 윌파워 굴려볼게요.
아, 이게 그냥 이뎀이에요?
네.
모든 애들이 다 이템 그냥
네.
아, 그럼 여러 타겟으로 꼭 쓸 필요 없겠네요.
무조건. 윌파워!
꼭 써야 되는 이유는 하나는 있죠.
어떤가요?
얘가 빗나가도 얘가 맞으면은 데미지는 어쨌든 시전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럼 이렇게 할게요. 그냥 two 타겟으로 십이로 감염 중 했습니다.
네, 육 이상이면은 감염 중이죠. 일단 얘 슈퍼 센스요.
가컨은 안 쓰시나요?
어, 가컨? 저 너무 높은데, 아니, 가컨 쓸게요. 어차피 맞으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
네, 딱 맞았네.
네.
네.
헬키가 얘랑 얘랑 시야 공유 되고,
슈퍼 센스요.
네.
그럼 얘는 여기 볼 수
실패.
아.
있고.
얘 슈퍼 센스요.
우리 못 보지. 이 층 여기, 여기가 이 층이잖아. 여기서 막혀 있는 거.
실패.
이 층에서 거기서 막혀 있는 거.
에너지 Explosion이 아마
여기로 나오는 건 볼 수 있고. 거기도 안, 얘가 안 보이지 지금. 여기가 이렇게 얽혀 있는 거.
상관없이 다 맞았네.
얘는 이쪽에서 지금 시야가 이렇게밖에 안 보여요.
아. 아, 그냥 이뎀씩이죠? 삼은 상관없고.
아, 그런 거구나.
네.
얘네들도 관통 이뎀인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간 건데요.
네, 다 이 뎀이요.
그래서 그래서 일로 온 건데요.
이뎀. 하나.
태키 맞을까 봐. 그렇다면
어, 얘는 미스틱 일 뎀이요.
아,
미스틱.
해야 너는 파워풀 하나도 없니? 이게 가디언이 아 컴백 하려면 안 따야 된다.
가디언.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저는 다음 턴에 쓸 것 같고.
둘, 셋, 넷. 여기서 가질 수 있는 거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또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들 너무 강력하다. 제일 강, 이 지금 이 맵에서 이 네 명 중에서 제일 센 놈 가지고 있는 분 중에 지금 약간 병사 피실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여섯 하고 러닝샷.
네.
여기서 여기 보여요? 여기서 여기?
여기서?
음, 초타에서 또 쏘겠습니다.
네.
러닝샷.
아, 그래. 보이네? 응?
히트.
어? 진짜?
일, 이, 삼, 사, 오,
음, 그러네. 대각선으로 보이는
어, 어떻게 분배하십니까?
사, 오, 육.
아, 안 돼.
맞네.
아, 잠깐. 이게 보이네. 여기까지. 아.
러닝샷 한번 쏠게요.
몰빵.
얘한테 몰빵이요?
보세요.
아, 얘 잠깐만.
아, 아, 살려줘.
얘 이 댐, 이 댐 맞았죠?
아, 살려줘.
그쵸, 이대 맞았죠?
<clears throat> 안 돼!
갑니다.
심지어 관통이네.
잠깐만.
네.
얘가 여기서 여기 보이나요?
아니야.
안 보이죠? 여기 이 층이잖아요.
얘한테 삼 댐, 얘한테 일 댐.
잠시만요. 아,
<laughs> 아,
얘한테 삼 대요?
그러면 얘를 먼저 이동하고
예.
얘 일단 십 퍼센트
가야겠네요.
아,
체크할게요.
네.
수송을 하겠습니다.
네.
아, 실패.
네.
여기였죠?
얘는 일단 일 댐.
음, 몰라.
여기였나?
얘는 삼 댐.
뭘로? 난 뭘로?
과연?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네.
하나, 둘, 셋.
아, 야, 재밌다.
응? 맞나?
뭘로?
일, 이,
하고 얘 미스 일 댐이죠.
네, 미스틱 일 댐입니다.
삼, 사, 오, 맞네.
일 댐 받고 얘가 타겟으로 했던 애한테 공격을 성공하면,
여기니까 수송을 하겠습니다.
네.
아니다, 공격을 맞추면 다음에 에너지 Explosion을 프리로 타겟이었던 캐릭터한테 쓸 수 있어요.
프리로.
그리고 러닝샷.
맞은 캐릭터한테. 그럼 얘한테 쏠 수 있는 거죠.
그쵸, 하시면 됩니다.
에너지 Explosion 쏘겠습니다.
네. 안 돼.
일, 이, 삼, 사,
히트.
십 퍼센트.
오, 육, 여기네.
다시 한번
네.
갑니다, 쏩니다!
성공해드려야 되지 않았나?
네.
성공. 슈, 타임.
종료하겠습니다.
네, 저 할게요.
예.
네, 몰라, 어차피 쟤 별로 설명도 아니고.
일단은 얘가 아직 자이언트 상태라서요.
네.
willpower 쓰겠습니다.
네.
네.
갑니다!
네.
아씨, 실패.
실패.
바꿔 쓸게요.
네. 제발 한 번만 더 간다고 히트해줘.
아, 야, 얘가 은근 이게
제발.
에이, 맞았네.
영주.
없으니까.
오 점 맞으면 얘 뭐 병신 되는데?
일단은,
<laughs> 병신 됐는데.
효과 발동하겠습니다.
음, 네, 똑같이
주사위 하나 굴려서
주사 굴려서.
자이언트 되고요.
나와라!
네.
아.
오, 사면 뭐야?
사이드 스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에이씨. 이길이네요.
넌? <laughs>
종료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Exploit Weakness, Exploit Weakness, Psychic Blast, Explo, Exploit Weakness 다 관통이네.
종료.
네, 둘 다 관통이네.
자, 슈센까지 있단 말이지, 지금.
아, 이거 어렵네. 얘가 티모빌은 스파이더맨
내리만 하죠, 뭐, 이 정도면.
스파이더맨 카드 인기가 뭐더라?
와일드 카드요.
와일드 카드네요.
네.
미스틱만 뺏기지 못하죠, 이제.
네, 미스틱은 이제 못 뺄게요.
음, 의미 없군요.
어? 미스틱 이제 못 뺄게요?
네,
네.
와일드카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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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네.
아, 그럼 사기잖아.
난 얘가
제 스파이더맨 팀을 다 썼어요, 그러면.
블랙 위도우 때려볼게요.
네.
십으로 팔 이상.
예.
아, 그나마, 그나마 옌가?
넷.
아이, 되게 많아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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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미스.
장난해, 이거.
에이.
그나마 옌가, 진짜.
에이, 에이, 에이. <laughs> 아이, 이거? 저거 막아놓으셨구나. <laughs>
근데 물 이제 안 멈추나요?
네, 이제 없어졌어요.
얘가 여기로
물에서 시작하면 반인 건 있는 거예요?
아니요, 그거 다 없어졌어요.
얘한테 수성해서 일단 여기로 갈게요.
그럼 물은 뭐예요? 그냥 물이에요?
네.
네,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럴걸요? 아니, 가-, 물도 없어졌을걸요?
그렇구만.
얘 이렇게 와가지고
힌더링,
이제 물에서 효과받는 이제
일단 얘 쏴볼게요.
네.
네.
심볼이나 그런 걸 위해서 남아놓은 거겠죠?
십일에 십구.
네.
네, 이제 물지형 아무것도 없어요.
육이면은 십팔이네.
실패.
얘 거 갖고 쓸게요.
좋네요.
네.
뭐야, 이거 그냥 이렇게 와야 되잖아.
맞았네요.
네. 자, 그럼 전체를
사 대
차지.
굴려보겠습니다.
관통이에요.
차지, 차지 못해요.
네?
여기서
십이.
관통?
일,
응, 십이 관통.
퍼센트 퍼센트.
이, 삼, 사.
응.
두 칸 모자라서 차지 못해요.
제발!
아.
슈퍼 센스!
오케이, 사 대.
안 돼.
아, 이거 뭐야, 이거.
관통이라고 그랬죠?
음.
얘 에너지 쉴드 돌릴게요.
어, 너무 약해졌어.
방어 파워.
네.
어, 그래도 센, 그래도 왜 방어가 십구야? 미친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왜 방어가 십구야? 아.
얘는 관통이 없니?
할 게 없네. <laughs> 아, 땅, 땅크즈들이라서 할 게 없네.
관통 없니 진짜? 실화니? 진짜 없어?
하시죠.
하겠습니다. 일단은 토르 리더십
토르 뭐야?
진짜 없나?
있나?
아, 아
<laughs> 관통이 없네요
아, 있구나.
리더십이구나.
진짜?
소환 토큰.
와, 큰일 났다.
와, 드디어 여섯 개 됐어.
음...
소환.
와 진짜 관통이 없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왜요?
뭐가요?
발키리 관통이 없어요.
소환.
아,
어, 저 하면서 치면
카리스마. 뭐야 이거? 아, 이거 지금 소환 토큰 있는 거 얘밖에 없구나. 이거 하나 가져왔네.
능력치가 어떻게 되죠, 근데?
능력치요? 십, 아, 팔, 십, 십팔, 삼. 맞나? <clears throat> 맞네요. 아, 십칠이네. 자, 소환.
관통이 없어.
프리로 소환하고 에너지 쉴드라고 했죠.
미친 거 아니야?
네.
네. 아, 소환 밑에로 못하죠.
네, 인접하게 해야 돼요, 생성하는 게.
음, 아비.
음... 이거 해도 사점으로 때려봤자 의미가 없는데.
음,
그래서 몇 클릭이야?
그렇죠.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토르는 쉬어야 되고,
오 클릭?
네. 너무 약하다.
얘는, 아, 얘는 아직.
이렇게 뒷라인을 갈라갈까 이러면.
얘도 쉬어야 되고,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쟤는 지금 그지?
<clears throat> 이렇게는, 아, 이렇게는, 아, 뭐야.
가속성이 있는 그런 상황 아니고 그죠?
네.
아, 어차피 샤프슈터 있어가지고 상관없겠구나. 이거 근데 아군도 무시하고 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는 그거에 근접해도 근접해 한테 장거리 공격하는 거예요.
쟤는 어차피 다음 턴 쉬어야 되잖아, 그죠?
아, 좋네요.
네.
하겠습니다. 러닝샷.
네.
얘한테
네, 안 죽었어.
토르 쉬어야 되고. 예. 쏩니다.
치상.
미스.
네.
가컨.
네. 아, 아니, 안 돼.
히트. 관통 삼 대.
안 돼. 일, 이, 삼. 어, 아직 안 죽었다. 어, 어, 씨발.
그러면 메리제인이 공격.
안 돼.
아, 근데 이게 프리로 소환하는 게 이동한 다음에도 소환할 수 있는 거죠.
네. 그쵸.
아, 소환하지 말걸.
근데 저, 저희는 어차피 못 때려요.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이동한 다음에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이동해가지고 러닝샷 쏜 다음에 여기다가 또 때릴 수 있었잖아요.
아, 아, 때린 다음에, 아, 네. 그렇게 하면 되죠.
음...
그죠. 그렇게 하면 되죠.
그죠? 메리제인 때립니다. 히트.
저 슈센, 저 미친 슈퍼센스를 짚기 전까지는 내가 말해봐.
아, 씨, 슈퍼 센스. 한번 성공해 주는데, 실패, 사망.
안 돼. 걔 미스틱 없나요?
어? 육, 육 나오셨죠?
예, 파워 퍼슨이죠.
아, 파워
와, 깝니다.
사망, 죽었습니다. 근데 나 일 점도 못하게
예.
육 나왔으니까
생겼는데?
아, 네네네.
하나 해놓습니다.
그렇군요.
일 점도 못하게 생겼다.
그럼 주사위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로 갈게요.
일단 여기 하나가 뭐가 있다.
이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붙이고 종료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로 이렇게 차지할게요.
네.
저 반감 없는 차지라 아직 말을 안 만들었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윌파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능력을 골라가지고 어 그냥 Close Combat Expert를 정하는 게 낫나?
성공. 네. 네.
아닌가? 저 슈펜 있잖아요, 그죠?
네, 토큰 좀 잠깐 볼게요.
어차피.
네.
네.
trait이 있어가지고.
아니, 슈, 아니 그냥 씨씨 놓을게요, 그냥.
트레이 뭐였더라?
네.
아,
십일호 십팔.
미스틱 있어요, 미스틱.
네.
그 이제 얘 공격 플러스 이 됐어요.
네. 맞았어요.
어, 센스.
왜요?
지난 턴에 캐릭터 하나 죽였어요.
실패, 오케이. 사 댐.
아, 얘가 안 죽여도요?
네, 그냥 적 죽으면은 그거고요. 못 죽이면은 얘가 이제 어택 마이너스 이 돼요.
네.
뭐야 이거?
아.
아, 배리어?
배리어의 플래시.
<laughs> 배리어가 왜 나와 여기서?
음.
오케이.
<clears throat>
일 점이라도 주는 게 나, 사십 점이라도 얻어야겠다.
그거 슈퍼센스 생긴 게 trait이에요?
얘가 이기기에는 글렀고,
네.
아, trait이에요?
네.
관통?
똑같이 자이언트 돼서요. 사이드 스텝 할게요.
아, 근데 이거 왠지 이 점 맞으면 뒤질 것 같긴 한데.
예. 나한테 올라오나요?
하나, 둘.
이 점 맞으면 뒤질 것 같긴 한데.
음,
되지 않을까?
근접 관통으로.
이점 맞으면 죽지 않을까?
메리 제인 때릴게요.
네.
자이언트라서 자이언트 위치라서.
이점 맞으면 죽지 않을까?
네, 칠.
구십구밖에 안 되는데 설마 얘한테 칠 클릭을 줬을까?
저보다 칠 이상.
얘한테?
저보다 칠 이상.
설마?
아이아이 자식아.
이.
리스 때리세요.
얘한테 칠 클릭을 줬을까 설마?
블랙나이트.
블랙나이트 브레이크어웨이 하면서 차지해볼게요.
예.
저 아무거나 그냥 뭐 빌릴 수 있는 거 있어요.
네. 뭐, 뭘요?
뭔가 마크. 저 토큰 소환해야 되거든요.
토큰이요?
네. 아무거나 하나, 삼 하나.
몰라.
오, 밤쉘. 이쁘다. 말 나올게요. <laughs> 말 나와가지고.
네.
아, 좋았어. 브레이크어웨이. 사, 오, 육.
그지? 절로 가서 타노스 한 턴만 더 끈적끈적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브레이크어웨이 차지.
이렇게 찾아갈게요.
어, 근데 세 개 다 하신 거 아니에요?
세 개.
끝났습니다.
아, 우리 삼백 점이지,
알겠습니다.
네.
지금?
리더십 의미 없고, 소환 토큰. 어?
얘는 저기 아니네.
어차피 근데,
하나 끝이라서 제 죽어야 될 거예요.
<laughs> 저기 아니네.
맥스 원이요.
아하, 그러네. 지금 우리가 하나를 선택했구나.
음, 얘가 없어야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뭐 의미 없고.
그래요. 그러면 얘 사이드 스텝으로 올라가고 턴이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아, 아.
네.
예, willpower 굴려볼게요.
얘, 이 토큰은 그냥 max 한, 한 개라는 거죠?
제발 나와줘.
아, 아니야.
네, 한 개밖에 소환
된장.
근데
못한다는 거죠.
아니다.
이거는 쌓아놓을 수 있죠.
내쉬고,
얘 쉬고, 얘도 쉬고.
네, 쌓아진 거 쌓아놓을 수 있어요.
내쉬고.
응.
이건 좋네.
그거 제한은 없어서.
알겠습니다.
네.
리더십이 이제 다른 애 거는 못 떼주잖아요. 특수.
음, 얘가 때려봅니다.
떼줄 수 있어요. 키워드 공유하거나 포인트 이하면은.
예.
응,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자기 것도 떼면서.
십일로.
응.
아, 자기 건 못해죠, 리더십이.
얘 관통이?
네.
아, 관통이네, 진짜. 네.
이제, 이제 자기 것만 떼는 거 아니었어요?
명중.
아, 그거 willpower구나.
아니요, 리더십. 네, 그건 willpower.
아, willpower구나.
으흐, 그러네요.
헷갈렸네.
이뎀. 예.
리더십 하겠습니다.
네.
아, 어디서 관통을 쳤어요, 진짜.
절대로 토르 때리겠습니다.
네.
히트.
아직도 너무 강하잖아.
맞나?
십, 네, 십칠 명중.
아직도 너무 강한데?
응?
퍼센스, 야, 실패. 아이, 다 죽네.
아뎀.
죽는데, 얘.
이거 때려봅니다.
네.
이거, 사망.
블레이드 쓸게요.
응. 네.
끝났다. 일 초도
갑니다.
네.
못 잡네.
명중.
알겠습니다.
어, 진짜 잘 때리구나.
토큰으로 flurry 때리겠습니다.
네.
팅!
안 돼! 왜 이렇게 잘 막아?
응. 응.
미스.
네.
끝. 끝. 좋아요.
히트. 삼 대.
toughness라서 이 관통 아니죠?
예, 관통 아니에요. 그냥 flurry만 있어요.
음.
네.
하고 러닝샷 쓰겠습니다.
네. 십구.
가컨 한번 쓰겠습니다.
네. 미스.
테마팀 가컨 쓰겠습니다.
네. 토르가 토큰 주는 거 없어요, 이제.
아, 얘 토르 공격했으니까 아, 토큰 주는 거 없어요. 그냥 한 턴에 한 번.
네. 각 캐릭터가 한 번만 쓰신.
이번엔 히트.
십팔 미스.
미스네요.
십구입니다. 에너지 쉴드라서.
아, 에너지 너무 높다. 그럼 뭐 미스 난 걸로 하고.
일단 이번 턴 어떻게든 최대한 쟤를 동선을 나오겠죠? 그죠?
일단 액트는 하나 남았네요.
그쵸, 때리세요.
얘도요. 얘 때릴게요.
어차피 얘 쉬어가지고 종료하겠습니다.
네, 때리세요.
네.
최대한 인사를 넣어야죠. 맞았어요.
네.
더 센스 돌려보겠습니다.
쉴드가.
네.
더 센스.
어, 에너지 쉴드
오케이,
아, 안 나가네.
걸릴게요.
삼 댐.
똑같이.
네.
하시죠.
근데 아직도 안 죽니?
안 돼.
에너지 쉴드.
네.
미친 거 아니야?
스타, 스타클릭.
아, 스타클릭?
네.
어? 아, 잠깐. 얘가, 얘가 때려야 되나? 그러면 죽이려면?
리더십.
네.
성공.
성공.
아, 얘가 때려야 되네. <laughs> 예, 진짜. 이게 스타클럭이라고? 이거 뭐야?
네.
방어 스페셜 또 뭐 있어? 그리고?
얘가요.
임페르비우스
하나, 둘, 셋, 넷,
임페르비우스
관통 가능인가?
다, 여.
관통 불가능.
아, 관통 불가능 인파라고?
네.
자, 재생도 있네.
재생도 있어요.
<clears throat> 아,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러닝샷.
팔 이상.
히트.
잠깐, 관통 불가인 임페르비우스라고?
히트.
삼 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삼 대 예. 사망. 끝.
끝.
사망.
<laughs>
영 포인트드.